안녕하세요. 에디의 슬기로운 제주생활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식당을 한 곳 소개해 드릴 건데요. 작년에 제주산 한우를 아주 저렴하게 먹을 수 있었던 서문시장 혹시 기억하시나요? 오늘 다시 한번 서문시장으로 향했습니다.
추워. 너무 추워.
이 허름한 전통시장에 아주 맛있는 오마카세 가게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가게 이름은 제주서문수산. 이름만 보면 어떤 시장 횟집 같은 느낌인데 이런 허름한 외관과 달리 내부에서는 아주 고급스러운 숙성회를 오마카세로 즐길 수 있다고 하는데요. 가게 내부는 사 인 테이블이 다섯 개 정도로 좁기 때문에 일 부, 이 부, 삼 부 시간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예약을 해야 하는 가게고요. 가격은 뒤에서 또 추가로 설명을 해드릴 건데 모이면 모일수록 저렴한 특이한 시스템입니다. 저희는 셋이서 방문했고 일 인당 육만 원이 나왔는데요. 과연 전통시장의 오마카세는 어떤 모습일지 한번 같이 가보시죠. 예약 시간에 맞춰 들어가니까 바로 테이블 한가득 숙성회와 해산물이 올라와 있습니다. 오마카세라고 해서 하나씩 하나씩 나올 줄 알았는데 한 번에 이렇게 많이 나오니까 조금 당황했는데요. 열심히 찍고 있는데 갑자기 새로운 요리가 막 등장해서 정신이 조금 없었습니다. 첫 번째 요리는 삼 일 숙성한 연어 초밥인데요. 확실히 숙성을 해서 그런지 색깔도 진하고 아무것도 안 찍고 그냥 먹었는데도 양념 배합이 너무 좋아서 에피타이저로 입맛을 돋구는데 정말 좋았습니다. 연어를 느끼하다고 싫어하시는 분들도 이 연어 초밥은 정말 맛있게 잘 드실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 요리는 더덕과 우유로 만든 웰컴 드링크인데요. 술을 마시기 전에 위장을 보호하는 음료라고 합니다. 확실히 오늘 안주가 너무 좋아서 오늘만큼은 다이어트를 포기하고 술도 좀 많이 마셔야겠습니다. 세 번째 요리는 요리라고 하기엔 테이블이 꽉 차 있는데요. 해산물 접시에는 해조류인 가시리와 톳이 나오고요. 멍게 그리고 병어회가 나와 있고요. 바로 옆에는 홍새우에 성게를 얹은 홍새우 성게 초밥, 해삼의 내장인 고노와다, 그리고 제철이었던 싱싱한 겨울 굴과 철분 흡수를 돕는 석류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회접시에는 역시 겨울이 제철이었던 방어 그리고 참돔회가 나오는데요. 서문수산이 맛집인 이유는 이 회들이 모두 활어회가 아니라 숙성회라는 점입니다. 방어회를 그냥 먹었을 때는 조금 물컹하고 기름진 식감이 좋으면서도 또 많이 먹기 힘든 느낌도 있는데 겉을 살짝 불로 익힌다든지 특유의 양념을 묻히고 특정한 온도로 숙성을 거치다 보니까 그냥 활어회에 비해서 훨씬 깊은 맛이 나더라고요.
그동안 저는 활회를 많이 좋아했었는데 앞으로는 이런 숙성회 맛집을 다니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맛있었습니다. 방어회와 돔회는 그냥 먹어도 물론 맛있지만 해초와 함께 먹거나 명이나물과 함께 먹으면 훨씬 맛있더라고요. 또는 이렇게 초밥으로 직접 만들어 먹어도 되고 고노와다에 곁들여서 먹어도 좋고 어떻게 먹어도 다 맛있더라고요. 가시가 있는 병어회는 비주얼은 전어회랑 조금 비슷한데요. 이런 류의 회는 쌈장과 함께 먹는 게 최고라고 합니다. 제공되는 횟감은 당연히 계절별로, 제철별로 다양하게 바뀌기 때문에 계절별로 방문해서 다양한 제주산 해산물을 즐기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았습니다.
예산이 아직 안 나왔다.
네 번째 요리로는 숙성된 갑오징어 초밥에 성게가 올라가 있는데요. 그냥 갑오징어 초밥도 정말 쫄깃하고 맛있는데 이걸 숙성까지 하니까 쫀득함이 정말 대박이더라고요. 정말 입안이 행복해지는 맛이었습니다. 다섯 번째 요리는 딱새우장과 전복 보말죽이 나오는데요. 딱새우는 이미 반으로 갈라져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손을 쓸 필요 없이 쉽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전복 보말죽은 전복이랑 보말이 둘 다 들어가니까 정말 구수하더라고요. 여기에 짭짤한 딱새우장까지 함께 올려 먹으니까 전복, 보말, 새우, 해산물 삼 종 세트가 입안에서 뛰어노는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짠! 여섯 번째 요리는 금태구이와 방어 아가미살 구이가 나오는데요. 금태는 초밥으로 몇 번 먹어봤는데 이렇게 생선구이로 먹어보는 건 정말 생소한데요. 젓가락으로 집을 때도 너무 부드러웠는데 이걸 입에 넣으니까 정말 녹아내리더라고요. 음. 짭짤하고 기름져서 앞에 나왔던 전복 보말죽과 함께 먹기에도 정말 좋았습니다. 일곱 번째 요리는 홍새우 계란초밥입니다. 홍새우는 굽게 갈려 들어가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달콤한 계란 사이에서 새우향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만 재방문한 친구는 예전보다는 새우향이 좀 덜해졌다면서 조금 아쉬워하더라고요. 그리고 계란초밥은 보통 오마카세 가게에서 마무리용으로 많이 나오는데요. 놀라운 건 아직 중간이라는 점입니다. 여덟 번째 요리는 버섯 새우찜입니다. 오늘 새우로 할 수 있는 요리는 다 나오는 것 같은데요. 계속 차가운 음식만 먹다가 이렇게 따뜻한 국물이 있는 요리를 먹으니까 더욱 맛있는 것 같습니다.
성당 정도는 할 수 있겠다.
오, 이거 맛있네.
아, 데스크 포함해서 무조건 얼굴로 보는 거지.
정신을 안 기분데 계속 접시만 갖다 주노.
아홉 번째 요리는 바로 서문수산의 하이라이트, 참치, 성게, 연어알 삼위일체 초밥입니다. 뭐 더 설명이 필요 없는 조합이죠. 아마 육만 원의 코스 비용 중에 이 초밥 하나가 꽤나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을 것 같은데요. 정말 이 메뉴를 단품으로 판매하고 있다면 추가 주문을 하고 싶을 정도로 최고의 맛이었습니다. 열 번째 요리는 꽃게 볶음 우동인데요. 사실 우동은 사이드이고 꽃게가 메인인 요리일 정도로 면은 좀 부족하고 꽃게가 넘치는데요. 게의 내장을 모두 긁어 볶았는지 우동면과 꽃게에서 이 게 내장 향이 진동하기 때문에 와, 진짜 비리다고 느끼실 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게딱지 비빔밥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이 비릿한 향이 정말 좋더라고요. 다만 먹다 보면 너무 짜기도 하고 입안이 텁텁해지는 건 어쩔 수 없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우동면이 조금 더 많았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는 메뉴였습니다. 내장이 얼마나 들어간 거야?
여기 있는 거 다 긁어서 나온 거 아니야?
완전 진한데?
얼마나
열한 번째 요리는 고등어 아부리 초밥인데요. 그동안 고등어회는 활어회로만 먹었는데 이렇게 겉만 살짝 익힌 아부리로는 처음 먹어봤습니다. 음, 역시 고등어는 어떻게 요리해도 맛있는 최고의 생선인 것 같네요. 열두 번째 마지막 요리는 지리탕과 전복 소라 볶음밥인데요. 일반 횟집에서는 시원한 활어회를 먹은 뒤에 나오니까 이런 따뜻한 탕과 볶음밥이 좋았는데 양념이 곁들여진 숙성회를 많이 먹다 보니까 이런 지리탕이나 볶음밥이 일반 횟집에 비해서는 조금 더 느끼하게 느껴지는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사실 앞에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미 배가 충분히 불러서 막 맛있게 먹지는 못했습니다. 이렇게 서문수산에서는 일반 횟집이나 오마카세 가게에서 먹어보지 못한 조금 특이하고 다양한 메뉴를 마음껏 즐길 수 있다는 점이 좋았는데요. 다만 아쉬운 점은 특이한 가격 정책입니다. 이 인 십오만 원, 삼 인 십팔만 원, 사 인 이십이만 원, 오 인 이십칠만 원 이렇게 사람이 모일수록 저렴해지는 시스템입니다. 좁은 가게를 최대한 활용해서 매출을 올리려는 의도인 건 알겠는데 가격을 다른 테이블보다 더 많이 내야 되는 건 뭔가 좀 손해보는 기분이 든다고 할까요? 그리고 빠른 회전율을 위해서 음식들이 좀 쉬지 않고 나오기 때문에 여유있게 음식을 음미하면서 술을 마실 분위기는 아니었습니다. 정말 수산시장의 그 바쁜 횟집의 분위기, 오마카세와 시장 횟집이 반반 섞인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이렇게 아쉬운 부분도 있었지만 숙성회의 퀄리티가 워낙 좋고 제주산 해산물을 활용한 다양한 요리들을 맛볼 수 있기 때문에 가격이 비싸더라도 추천드릴 만한 식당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번에 세 명이서 방문을 했는데 다음에는 네 명 또는 다섯 명이서 방문해서 조금 할인 혜택을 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의 슬기로운 제주 생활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
오,